삶이란 그런 것이다.
어제를 추억하고 오늘을 후회하고 내일을 희망한다. 수없이 반복되는 습관처럼 어제와 오늘을 그리고 내일을 그렇게 산다. 삶이 너무나 힘들어도 세월은 위로해주지 않는다. 버거운 짐을 내리지도 못하고 끝없이 지고 가야 하는데 어깨가 무너져 내린다. 한없이 삶에 속아 희망에 속아도 희망을 바라며 내일의 태양을 기다린다. 낭떠러지인가 싶으면 오를 곳을 찾아 헤매이고 암흑인가 싶으면 빛을 찾아 한없이 뛰어야 한다. 죽음의 끝이 다가와도 애절하게 삶에 부질없는 연민을 갖는다. 산처럼 쌓아둔 재물도 호사스런 명예도 모두 벗어 놓은 채 언젠가 우리는 그렇게 그렇게 떠나야 한다. 삶이란 그런 것이다. 가질 수도 버릴 수도 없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340개의 동영상은 청강하셨나요? 우리가 어제보다 더 지혜로워지지 말라는 법이 있는가? 최대의 콘텐츠로 거듭날 힘이 되는 지혜가 궁극의 해답이다. 동영상이 이달이면 500개를 돌파하고 다음 달이면 750개를 돌파합니다. 지금 즉시 구독을 눌러주세요.